서래마을의 개발 호재들이 조금 있어서 정리를 해보자면, 전통적인 부촌이어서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묶여 있으면은 아파트를 개발하는데 되게 방해가 돼요. 그래서 구청에서도 종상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지구 단위 계획을 조금 정비를 해서 용도지역 상향에 대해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서래마을 뒤편으로는 효성빌라 재건축이 가장 큰 이슈거든요. 지하 6층에서 지상 5층까지 건축이 될 예정이고, 시공사도 이미 선정이 완료된 상태예요. 건축을 하기만 하면 되는 상태고, 개발이 된다면 한 6, 70억? 그 이상의 분양가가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쪽 지역의 집가 상승, 그리고 주거 가격이 올라가면 상업용 부동산은 또 당연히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서리풀 복합 개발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부지 면적만 한 5만 평 되고 건물이 지어지는 면적이 한 18만 5천 평? 그 정도 나와요. 그쪽에 업무시설이라든지 근린생활시설, 상업시설, 문화시설, 박물관 뭐 이런 거를 대규모로 국가 차원에서 좀 개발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된다면 거기를 이용하고 있는 유동인구가 사실 소비할 수 있는 상권 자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서래마을 쪽으로 많이 내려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소비층이 내려오면서 임차인들도 장사가 좀 잘 되면서 임대료 상승으로 이어질 것 같고, 임대료가 또 상승된다면 건물 가치도 또 올라갈 거니까 수혜를 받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